그런 거야? 숙소를 배정을 받았는데 지금부터 저희 방을 공개하겠습니다. 저희 옥탑방이랑 좀 틀립니다. 자,
끊어서 안 가요?
아니, 이거 끊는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래. 아.
자, 일단 중요한 건 복층.
와, 장난 아니야?
밖에 전경 한번 보여드리죠?
볼까?
여기 17층 지금 꼭대기층이거든요. 네, 야, 이거 전망이 보여요? 제대로 나와요?
와.
저희 방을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2층으로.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결정을 했어요.
고고싱, 고고싱.
가위바위보로 해서 이겨서 제가 고른 방입니다. 빠바바밤 빠.
와, 이거, 막내가 제일 좋은 방을 골랐어.
빠바바바바. 야, 개인 TV에 개인 화장실, 침대가 그냥 아우.
와.
근데 외롭네요. 이 넓은 침대를 혼자 쓰다니. 많은 여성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